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뼈 있는 아무 말 대잔치 뼈아대 오늘 그로스 아이큐 케이스 스터디 이십사 강!
뼈, 아, 네.
오늘 어느 회사 얘기죠?
엔드게임으로 어, 어벤져스를 아주 시나리오를 날렸던 마블 케이스인데요.
음... 뭐 최고 전성기라고 봐도 무방하죠 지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어, 뭐 내용 보시면 많이들 알고 계시니까.
예. 우리 일처일정에서도 언급했었고.
어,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서 마블 같은 경우에는 음, 천구백삼십구 년도에 설립한 출판사였습니다.
음... 어, 오래됐어요, 오래됐어.
어, 출판사였다가 나중에 이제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이제 엔터테인먼트 그룹으로 된 상태에서 이제 잘 버티다가 어, 아마 지금 자세히 모르신 분들은 마블이 처음부터 계속 캐릭터도 많으니까 잘 나갔다고 생각하지만 전혀 그렇지 못했어요.
음. 음. 음.
되게 힘든 상태에 있다가 심지어 책이 나오죠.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예, 파산을 하게 됩니다.
나는 이거 그 담보 잡힌 얘기 꼭 해주세요. 그 담보 잡힌 게 너무 remarkable해서 세상에 이런 담보도 있구나.
예, 예. 그렇지. 어. 근데 이제 핵심이 뭐냐면 마블에 엄청나게 많은 좋은 캐릭터가 있었는데 그 활용을 아예 못했어요.
어. 어. 어.
활용을 못해가지고 오직 했으면 여기 누구, 누구더라? 그 기업문화 자문가 데이비드 메이셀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째서 마블은 끊임없이 자사의 최고 자산을 형편없는 가격으로 다른 기업에 넘길까라고 얘기한 겁니다.
어.
그러니까 그렇지.
죽 써서 개 준다. 에.
저기 우리 일초일장에서도 마블의 히든에셋 얘기했는데 핵심이 뭐냐면 얘네들이 갖고 있는 자산이 많은데 그 자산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음. 음.
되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건 개인도 마찬가지고 기업도 마찬가지고 열심히 하다 보면 뭔가 생기잖아요.
음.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것의 진정한 가치를 알아야 되는데 모르는 거야.
음.
근데 그 가치가 얼만큼이었냐면 되게 remarkable해요. 나중에 이제 마블이 이제 남 캐릭터 주다가 안 되겠다, 우리가 만들어야 되겠다 하다 하면서 그 파산 이후에 담보를 잡아, 잡아, 잡아서 대출을 받는데 어벤져스를 포함한 캐릭터 열 개의 판권을 메릴 린치의, 메릴 린치죠?
진짜 웃겨 이거.
메릴 린치의 담보로 칠 년간 오억 이천오백만 달러, 육천억, 육천억, 육천억을 한 거죠.
오천억, 한 칠천억, 한 육, 육, 오, 육천억, 육천억, 육천억. 어.
근데 여기서 뭘 의미하죠? 여러분, 담보를 받으려면 뭐가 필요하죠? 담보 가치가 있어야 돼요.
예, 캐릭터가
캐릭터 열 개 받고 육천억 주는 거야.
육천억.
중요한 건 마블을 그걸 몰랐다는 거예요.
예.
얼척이 없는 거지. 더 황당한 거, 책 내용으로는. 근데 처음 만든 게 뭐죠? 아이언맨인데 아이언맨은 심지어 여기 담보 열 개 들어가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거 우리나라 말로 이제 좀 바꾸면은, 아, 우리나라 케이스로 좀 바꾸면은 아기 공룡 둘리 갖고 둘리 있으니까 은행 가서 뽀로로 데리고 가갖고 담보 좀 잡아달라 이거예요.
음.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우리 뽀로로 담보로 잡히겠다.
그렇죠. 예. 그래서 특히 아이언맨 같은 경우는 저는 잘 이렇게 마블 코믹스의 역사를 잘 모르니까. 근데 미국 사람들이 알, 알더라고요. 아이언맨, 아이언맨 원래는 막 그 S급 캐릭터가 아니었대요.
음.
A, B급이었는데 이거를 새롭게 해가지고 어, S급으로 만들어서 뭐 어벤져스의 진정한 주인공은 아이언맨이니까.
영화로 되면서 음.
그 이후에 이제 마블이 승승장구하고 나중에 디즈니에 인수돼가지고 더 승승장구해서 지금은 뭐 거의 이쪽 바닥에서는 뭐 비교를 불가할 정도로 최고의 회사가 어, 어, 되고 있죠.
음. 음. 아, 뭐 넘사벽이죠.
예.
그래서 이 케이스 스터디에서는 이제 알아야 될 핵심이 자신이 어떤 자산을 갖고 있는지, 그 다음에 특히 그냥 자산이 아니라 우리가 갖고 있는 히든에셋, 숨겨진 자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나는 잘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들은, 아니, 그러니까 남들도 잘 모르고 나도 잘 모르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우리 엄청난 자산이었던 거예요.
그렇지,
그거를 얼마나 잘 발굴을 해서, 이건 일철장 때 여러분 나온 얘기예요. 그걸 얼마나 잘 발굴을 해서 그거를 이제 부가가치를 만드느냐. 왜냐면은 어느 회사나 다 히든 에셋이 있어요, 여러분.
그렇죠.
근데 그거를 다 잊고 살아요. 그거의 가치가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그거에 대해서.
개인도 마찬가지죠.
예.
어.
그래서 이제 제가 하나 이제 케이스 스터디니까 저희 얘기 하나 해드리면은, 저희가 이제 출판업도 이제 깊게 involved해서 하는데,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게 그 저희가 이제 뭐 작가도 하고 뭐 출, publication도 하니까 아, 얘네는 출판쟁이구나. 근데 여러분, 궁극적으로 제가 이제 뭐 되게 이게 슬픈 사실인데, 우리나라 상위 이십오 개 출판사 매출 상위 이십오 개 출판사의 매출 총합이 사천억이 안 돼요. 사천억이 안 돼요. 그냥 출, 예, 단행본 기준으로 만화랑 잡지 이런 거 다 뺀 겁니다.
단행본 기준으로. 음. 예.
학습지. 네. 여러분, 근데 학습지가 들어오면 어떻게 되냐면은 <laughs> 오조로 바뀌어요. 이게 좀 remarkable 하더라고. 학습지가 들어오면 오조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그 출판 시장이 오조가 아니라 단행본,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이런 책 있잖아요. 이런 책, 만화랑 잡지 빼고는 상위 이십오 개 출판사가, 그러니까 일 등 출판사가 매출이 삼백억이 조금 넘어요.
학습지가 메인 디시고 이건 디저트 같은 거지 뭐. 비율을 얘기하면 디저트 안 돼?
디저트도 아니고 그거 아니 에피타이저도 아니고 그 식당 가면 나오는 물수건 있잖아요.
에피타이저? 그것도 안 돼?
아예 물수건 있잖아요.
선인장 이거? <laughs> 물수건.
물수건. 그런 뭐 그런 거예요. 내가 볼 때 찬물과 물수건 정도?
어.
그 정도예요. 왜냐면 이게 너무 심각한 수준이어서 그냥 저희는 사실 이 출판 자체가 저희한테 히든 에셋이에요.
어.
저희는 출판을 즐거워합니다. 근데 이게 돈을 벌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사실 돈은 저희도 많이 벌고 싶은데 저희는 그거는 이제 플랫폼이나 그거는 저희는 글로벌 시장으로 나가야만 조단위 비즈니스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 저희가 출판에서 아무리 잘 돼봤자 매출 오백억이 한계예요. 진짜 한계예요, 한계. 왜냐면은 우리가 책을 낼 수 있는 종수가 일 년에 한정이 돼 있기 때문에 그게 다 맥시멈으로 터졌을 때 max 값이 오백이라서 이건 닫혀있는 시장이에요. 사실 저희한테 말하면.
시장이 매우 작죠. 예.
그러니까 이게 가슴이 아파요. 여러분, 그러니까 작년에 그러니까 게임 시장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저도 게임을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근데 게임 시장하고 비교해보면은 그러니까 웬만한 중견기업 게임사도 요즘 매출이 오천억이 넘는 데가 많고, 작년에 모 게임사는 개발을 안 하는데 원래 터져 있는 게임이 그대로 잘 돼갖고 매출이 일조인데 영업이익이 구십오 퍼센트가 넘게 나와서 영업이익도 일조가 나왔어요.
음.
이게 얼마나 심각한 거냐면은, 그러니까 출판 산업이, 게임 산업은 여러분 왜 잘 되냐? 글로벌 진출도 성공을 해서 그만큼 노력을 한 거예요.
그렇죠. 어.
이게 뭐 출판이 뭐 더 상위 개념이고 게임이 나 절대 그런 거 아니고 국가의 부가가치 측면에서는 게임이 훨씬 잘하고 있어요.
그렇죠.
왜냐면 우리나라 책, 우리나라 작가 책이 해외로 팔려나가는 경우가 몇이나 있습니까? 이거는 우리나라 출판 시장이 게임 시장 보면서 뼈저리게 반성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저희가 번역료를 높이려 한 이유는 뭐냐면 또 해외에 가려면 번역도 잘 돼야 되잖아.
예. 예.
좋은 책도 필요하지만 번역 잘해야 되는데 번역가분들이 실력, 실력을 갖추면서 이, 이 사회 속에 살아갈 수가 없어.
그러니까 출판 자체는 마진율도 엄청 작아요.
어.
마진율도 엄청 작기 때문에 그냥 저희는 이게 출판이 저희의 먹고 살려는 메인 목표가 아니라 히든 에셋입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왜? 우리가 양서를 curation에서 publication에서 cublication을 하면은 그걸 읽은 사람들은 똑똑해질 거예요. 그게 팩트예요. 그래서 우리의 독자와 우리의 구독자, 우리의 졸꾸러기, 우리 뼈독자들이 생태계가 건강해지면 우리가 그때 큰 일을 도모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책은 저희한테 <clears throat> 철저하게 히든 에셋 개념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를 저희가 갖고 오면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줘야 되잖아요. 이거는 저희한테 완벽한 환경 설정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여러분이 책을 읽는 것보다 다섯 배, 열 배 집중해서 책을 읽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책이 체득이 될래 안 될 수가 없어요. 그거에 대해서. 그래서 저희는 출판이 저희한테 히든 에셋이고, 사실은 저희는 이제 출판이 뭐 저희가 진짜 열심히 하면 뭐 일 년에 이십오 종에서 많이 내면 삼, 사십 종 낼 거기 때문에 그게 다 터져봤자 max 오백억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다 일 등을 해야 오백억이 될까 말까예요.
근데 이 정도 어느 산업 분야에서 일 등이 오백억이라면 되게 슬픈 얘기거든.
되게 슬픈 거죠. 왜냐하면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저희 아버지 회사 매출이 칠백억이에요.
맞아, 맞아.
우리 아버지 기업은 소기업이라고 부르거든요. 소기업의 매출보다도 안 돼요. 되게 충격적인 거거든요. 그 왜냐면은
그렇다고 뭐 그 출판업이 그 영업이익률이 높은 것도 아니고.
우리나라가 그 다음에 뭐 교육열만 높지. 그래서 학습 시장은 그렇게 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 나라의 뿌리가 썩어가고 있는 건데 저 멀리서 썩고 있고 아직은 열매는 나고 있기 때문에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왜 번역료를 백십 퍼센트를 주냐, 그 다음에 기회가 되면 왜 백이십 퍼센트, 백삼십 퍼센트 이렇게 올리려고 그러냐. 일단은 한계를 인정을 해야 돼요. 왜? 국내 작가가 많겠어요? 해외 작가가 많겠어요? 해외 작가가 몇백 배 많겠죠. 그러면 당연히 좋은 작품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왜? 미국에서 영어권으로 잘 쓰면은 작가가 보상이 워낙 크기 때문에 목숨 걸고 써요. 그러면은 그걸 일단 가져와서 출판 시장 파이부터 키워야 돼요. 사람들이 아, 이 책 재밌다, 이 책 재밌다 그러면은 국내 작가도 출판 시장이 커졌기 때문에 아, 이제 출판 시장 들어가면은 내가 돈을 많이 벌 수 있구나, 외적 동기가 생기기 때문에 좋은 작가가 나옵니다. 근데 저희가 이 출판 시장이라는 데에 작가만 하다가 퍼블리셔로 들어와서 보니까 와, 번역이 개판 오 분 전인 거예요.
뭐 S급이라고 우리가 추천받은 사람을 블라인드 테스트 해보면은 어 번역이 이렇게 형편없을 수가 없어. 그런 사람들이 S급이라고 돈을 안 그래도 조금 받는 시장에서 많이 받고 있었고, 오히려 B급, C급이어서 이 사람 뭐 예를 들면은 뭐 만 원 받을 때 뭐 오천 원 받던 사람들은, 예? B급, C급이어서 자기는 안 유명하기 때문에 번역을 잘함에도 불구하고 돈을 많이 벌 기회가 없었던 거예요. 근데 저희는 다 블라인드 테스트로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찾은 상관관계가 뭐냐면은 유명세가 중요한 게 아니라 통번역 대학을 나오거나 진짜 번역을 많이 해봤냐, 아니면 관련 분야의 지식이 엄청나게 뛰어나냐, 이런 상관관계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출판 자체가 저희의 히든 에셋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더 비라는 이제 저희가 아이티 솔루션 업체가 이제 조금씩 치고 나가는 게, 벌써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 뼈독자 여러분들이 그냥 다 저희가 행사라면은 참여자의 칠십 퍼센트가 직장인이에요.
음.
그러면서 벌써 저희가 제공하는 아이티 솔루션에 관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저희는 여러분들한테 좋은 책을 공급하고 거기서 나온 영업이익을 빡독, 싱큐베이션, 그 다음에 이런 무료 보완재들, 무료 신박사 티비 이런 걸로 가면서 여러분한테 보완재를 뿌리면서, 그 다음에 뭐 판교엔의 점심 식사, 뭐 그 다음에 체인지그라운드 피디가 하는 육십육 챌린지 뭐 이런 걸 하면서 여러분을 성장시키고, 여러분이 이제 거기서 뭐, 뭐 임원도 되시고 사장님도 되시고 자영업자 잘 되시면은 우리가 제공하는 서비스를 여러분이 사용해 주시면은 저희는 거기서 더 매출을 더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건 되게 큰 그림이에요. 그러니까 저희는 출판을 철저하게 히든 에셋으로 인식을 하고 가기 때문에 거기서 욕심을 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년부터는 저희가 보통 우리가 이 주 텀으로 졸꾸러기 이렇게 읽고 이렇게 뼈독 여러분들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내년에는 더 많이 하는데 그 많이 플러스 알파 책들은요, 솔직히 거의 우리 책에서 우리나라에서 안 팔리지만 이거는 그 분야에서 되게 지식 생태계로서 의미가 있기 때문에 내는 게 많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이거는 거의 철저하게 로크가 거의 기부나 마찬가지예요. 어.
그러니까 제가 하나 얘기해 드릴게요. 그 책 언제 나오죠? 그 제목은 아- 말할 필요 없고, 아니 그거 그거 우리 그 augment 증강현실 관련 책.
경제책. 아, 그거는 아마 다음 달인가 다다음 달인가? 어, 어, 어.
아마 다다음 달에 한 육백 몇 쪽짜리 책이 나오는데 이게 증강현실 이런 게 되게 교육적에서 지- 중요하거든요.
에이알, 브이알 다.
에이알, 브이알 둘 다 나오는 건데 저는 브이알도 미래의 가능성이 있다고 보지만 에이알이 훨씬 가능성이 크다고 봐요.
음, 음, 음.
제가 나중에 그 영상 몇 개 보여드릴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신박사 티비 여러분들한테 그 편집을 넣어갖고 이 에이알의 진짜 그 미래의 가능성에 대해서. 근데 몇 명이나 에이알에 대해서 여러분이 관련이 있겠어요?
책이 육백 페이지야.
책가 책도 육백 페이지라서 이거는 근데 그 에이알을 잘하는 사람이 나와야 우리나라에서 몇 천억 몇, 그러니까 예를 들어 브이알 업체 오큘러스가 일조 유니콘이 되는데 삼 년인가 사 년밖에 안 걸렸단 말이에요.
<laughs> 네, 삼 년 걸렸을 거예요.
근데 에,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에이알 업체가, 아, 오큘러스가 우리나라에서 엘지가 투자했나 뭐 우리나라 아무튼 우리나라랑 뭔가 관련이 있어요.
모르겠어요, 그거는.
그 오큘러스가요.
음, 음, 음,
엘지가 거기 지분 투자 구광모 그 부회장인가 회장이 그 들어갔을까 그럴 거예요.
음,
그, 그 엘지의 관련이 그거를 아마 페이스북에 팔았을 거예요. 아마 아무튼 엘- 우리나라가 관련이 조금 있어요.
음.
그거가. 아무튼 그런 식으로 그렇게 이 누군가 그 책을 하나 읽고 이 미래의 부가가치가 큰 산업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나가야 되는데 그 책은 찍는 순간 적자입니다. 왜냐면은 육백 쪽짜리 책에다가 번역료도 많이 줘야 되고, 근데 이거는 반드시 누군가 출판을 해줘야 되는 책이에요.
그렇지.
그래서 이거는
심지어 저희는 이거 여러분 다 읽으라고 말, 말씀 안 드릴 거예요.
아, 그렇게도 안 할 거예요. 이거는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왜냐면 읽을 필요가 없어. <laughs> 관심 있는 사람만.
누가 읽어야 되는지 설명을 해줄 거예요.
어, 어.
제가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거는 사명감으로 하는 거예요.
다 읽을 필요가 없어. 어.
사명감.
그런 책이 되게 많아요. 내년에는 더 훨씬 더 많아질 거예요.
예, 그러니까 사명감으로 갖고 하는 책들이 되게 많아져요.
예.
왜? 이게 히든 에셋이라니까요. 저기서는 여기서는 먹고 사는 영업이익만 조금만 내면 되지 이걸로 떼돈 벌어야지 그런 마음으로 해본 적이 없어요. 떼돈을 벌 수가 없는 구조예요. 왜? 매출이 솔직히 제가 돈만 벌자고 하면은 우리 아버지한테 가갖고 저 입장에서는 아버지 저 회사를 승계를 받겠습니다. 가서 저는 전자전기 컴퓨터공학부 나와서 저희 아버지에서는 전기 설비 회사 공사여갖고 저는 업무 인수인계도 전혀 지장이 없고 저는 삼성 라인에서 일해봤기 때문에 더 잘 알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저는 아예 거기에 최적합 후계자예요, 사실요.
그러네. 어, 그러네. 어.
제가 그렇게 하면 인수받고 주식해갖고 돈은 음. 진짜 몇백억 원 더 빨리 떼돈으로 벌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면 거기도 비투비이기 때문에 상단이 막혀 있어요. 근데 저는 그런 게 아니라 일조 정도 벌어가서 거기서 한 구천오백억 정도 이 세상에 쏟아보고 싶은 거예요. 그럼 어떻게 바뀌나 세상이.
어, 자존심도 있잖아.
예, 그러니까 쏟아.
아.
그러니까 그 다음에 그런 소리 듣기 싫어요. 솔직히 난 금수저도 아닌데 금수저 소리 듣는 것도 너무 싫고, 제가 그래서 이번에 빡동 X 때 내 친구가 온 거예요.
음.
에덴 슈퍼 하는 서기현이가 온 거예요. 우리 봉천 육동 살았는데 규현아 사람들이 잘 낳고 금수저라고 오해하는데 우리 동네가 금수저 동네냐? No, no 이라는 거예요. 어? 에덴 슈퍼 우리 서기현이가 증명해줬어요. 자꾸 날 금수저라고 그러는 사람이 있어요. 음모하는 사람들이. 예? 봉천동 자체가 금수저가 나올 수가 없는 동네예요.
어.
아무튼 그렇게 해서 출판은 저희한테 히든 에셋인 거를 음. 알고 우리는 지금 잠복기다.
음.
그 다음에 마블 사례에서 여러분이 이 캐릭터 캐릭터 하나가 이 사람들이 잘못한 게 출판업으로만 또 잘못 알아갖고 이 캐릭터 하나가 이게 출판이 안 되니까 계속 망하니까 뭔가 이렇게 적자로 갔는데 그걸 히든 에셋을 조합을 하면서 새로운 combination을 만들면서 새로운 세계관을 만들면서 그 히든 에셋의 가치를 폭발시킨 거죠.
음. 음. 음.
그 다음에 그 히든 에셋의 가치를 본인이 못 알아본 거예요. 근데 은행은 어떻게 알아본 거예요? 담보 좀 잡읍시다. 아, 대출 좀 담보 잡고 대, 음, 네.
마블만 몰랐던 거야.
마, 얘네만 몰랐던 거예요.
<laughs>
히든 에셋이 그렇게 중요한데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었어 지금까지.
다, 담보 잡을 테니까 대출 좀 받읍시다. 얼마 줄 수 있을까? 육천억 정도 드리겠습니다. 캐릭터 하나 육백억이에요. 네? 땅을 잡아도 그렇게 안 줄 텐데, 그쵸?
그 정도로 히든 에셋이 중요하다. 그러면서 여러분 인생에서 히든 에셋이 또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예를 들면은 마, 그러니까 듣기를 잘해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은 듣는 게 선천적으로 힘든 사람이 있고 나는 그냥 듣는 게 그냥 습관이 돼서 편안한 사람이 있어요.
음, 음.
그런 사람은 내가 누구 얘기를 들어주면서 그걸 히든 에셋으로 활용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어떤 사람은 내가 그 툴에 능해요. 그럼 친구도 알려주면서 그 히든 에셋을 활용하면서 인간관계를 넓혀가는 겁니다.
음.
그렇게 여러분 인생에는 어떤 히든 에셋이 있나, 그거를 좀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케이스 스터디로 여러분을 찾아뵙겠다고 약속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